안녕하세요. 실버타운의 모든 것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실버타운은 VL르웨스트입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실버타운은 대우건설에서 지은 푸르지오였는데요. 오늘 소개할 VL르웨스트는 롯데건설에서 짓습니다. 위치는 서울 강서구에 있어요. 김포공항 근처 엘지 기업이 있는 마곡지구에 있습니다. 지하철역하고도 가까운데요. 위로 가면 마곡나루역, 구 호선과 공항철도가 지나가고요. 아래쪽으로 가면 오 호선 마곡역이 나옵니다. 단지에서 지하철역까지 연결되는 지하 통로도 생긴다고 하네요. 또한 오 분 거리에 이대서울병원이 있어서 혹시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빨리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도심 속에 있지만 주변에 녹지도 많은데요. 서울식물원 호수공원, 습지생태공원 등 길 하나만 건너면 이런 자연환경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예정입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총 팔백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평형은 이십삼 평부터 육십팔 평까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십삼 평 세대수가 사백사십육 세대로 가장 많네요. 배치도를 보면 A동부터 D동까지 총 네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남쪽인데요. 가장 큰 평형을 제일 좋은 곳에 배치했네요. 그런데 나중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이쪽에 들어오면 저층은 조망권 침해가 있을 것 같아요. 세대수가 가장 많았던 이십삼 평은 주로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운데 정원이 있고 네 개의 동들이 둘러싼 미음자 형태입니다. 따라서 여기 이십삼 평과 여기 사십오 평은 건너편 단지로 인해 햇빛이 가릴 수 있으니 잘 선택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단지 내 지하 주차장은 지하 삼 층부터 지하 육 층까지 네 개 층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입소자 모집 공고를 자세히 보시면 유의사항이 나오는데요. 중요한 몇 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A동 남측과 C동 북측에는 지하 주차장 진출입 램프가 설치되어 저층의 경우 소음, 진동, 빛 공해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판매시설 및 근린생활시설이 지하 일, 이 층 그리고 지상 일 층에 계획되어 있는데요. 어떤 상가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저층에 계신 분들은 소음 및 진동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인명구조 공간은 B동, C동에만 설치가 되어 있고 A동, D동은 미설치되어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사다리차 이용이 불가능하고 일 층 혹은 지하 삼 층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이삿짐 운반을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노인복지시설용 엘리베이터는 A, B동은 네 대, 그리고 C동과 D동은 세 대가 설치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지하 삼 층에 쓰레기 분리수거장이 네 군데 설치될 예정이고 폐기물 처리장은 C동 북동 측에 위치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평형별로 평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A타입만 가져왔어요. 이십삼 평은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드레스룸과 파우더룸도 각각 한 개씩 있습니다. 십육 평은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파우더룸도 두 개입니다. 타입별로 좀 다른데요. A타입, B타입은 드레스룸이 없고 C타입은 드레스룸이 한 개 있습니다. 사십오 평은 삼십육 평과 마찬가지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파우더룸도 두 개 있지만 드레스룸 두 개가 더 있고요. 그리고 주방 뒤쪽에 취미실과 취미실 발코니까지 있습니다. 크기가 꽤 크네요. 가장 큰 육십팔 평은 방이 세 개나 됩니다. 그리고 화장실 두 개, 드레스룸 두 개, 파우더룸 두 개가 있습니다. 전 세대가 분양이 아닌 임대형인데요. 표준형과 전환형으로 나뉩니다. 표준형은 반전세, 전환형은 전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전환형을 많이 선호하신다고 하네요. 전환형 보증금은 표준형보다 일억 오천에서 많게는 사억까지도 더 비쌉니다. 가장 세대수가 많고 평형이 가장 작은 이십삼 평을 보면 보증금이 평균 육억 천만 원, 월 임대료는 평균 백십칠만 원입니다. 전환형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평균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표준형보다 훨씬 더 비싸죠. 평형이 가장 큰 육십팔 평의 경우에는 보증금이 십팔억이고요. 월 임대료만 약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전환형은 보증금이 이십이억이네요. 사실 너무 큰 돈이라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최초 입소자에 한해서 보증금을 십 년간 동결한다고 합니다. 그럼 월 생활비는 어느 정도 들까요? 평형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은 대략적인 중간값으로 계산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평의 경우 일 인 기준 이백십오만 원, 이 인 기준 삼백만 원이 듭니다. 참고로 월 생활비에는 이용료 및 기본 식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표준형일 경우에는 일 인 기준 삼백삼십만 원, 이 인 기준 사백칠만 원이네요. 십육 평의 경우 월 생활비가 일 인 기준 삼백십오만 원, 이 인 기준 삼백구십만 원입니다.
표준형인 경우에는 일 인 기준 사백구십육만 원, 이 인 기준 오백칠십이만 원입니다. 사십여 평의 경우 일 인 기준 삼백오십만 원, 이 인 기준 사백이십오만 원이고요. 표준형이라면 일 인 기준 오백칠십오만 원, 이 인 기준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가장 큰 평수인 육십팔 평은 얼마 할까요? 일 인 기준 사백이십오만 원, 이 인 기준 오백만 원입니다. 표준형일 경우에는 월 임대료와 월 생활비를 합친 금액인데 일 인 기준 칠백칠십육만 원, 이 인 기준 팔백오십일만 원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증금을 제외하고 실제 매달 얼마나 필요한지 표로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첫 의무 거주 기간은 이 년입니다. 계약 시 보증금의 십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도금은 보증금의 오십 퍼센트가 대출이 가능한데요. 시행사와 협약한 은행에서만 가능하며 무이자라고 합니다. 이때 외국인의 경우 혹은 두 개 호실 이상 계약한 경우는 중도금 대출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입주할 때 내시면 됩니다. 식사는 의무식이고 한 달에 일 인 삼십 끼입니다. 만일 삼십 끼를 다 못 먹었다면 아쉽지만 이월이 안 된다고 하네요. 추가로 식사를 하려면 비용이 만 오천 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 아쉽게 수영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사우나, 골프 연습장 등을 갖춘 피트니스 센터는 이용료를 따로 받는다고 해요. 일 인당 최대 연 삼백사십만 원이고 입주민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하네요. 이대서울병원에서 건강검진을 제공하고 롯데의료재단의 보바스 기념병원이 단지 내 건강관리센터 운영을 맡게 됩니다. 그 외에 프리미엄 서비스로 하우스키핑, 택배 보관, 비즈니스 업무 지원 서비스가 있고 바리스타, 가드닝, 베이킹 등 프로그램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또한 반려동물도 입주가 가능하다고 하니 반려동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희소식인 것 같네요. 애견호텔, 동물병원, 애견미용실 등하고도 제휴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청약은 삼월 이십삼일 마감되었습니다. 당시 최고 경쟁률은 이백오 대 일, 평균 경쟁률은 십구 대 일로 열기가 뜨거웠다고 하네요.
현재 일부 시행사 보유 호실이 남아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모델하우스로 연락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일 원하는 평형이 없다면 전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입주 전까지는 무한 전매가 가능하고 입주 후에는 최소 입소자에 한해 이 년 이내 일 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입주 조건은 입주일 기준으로 만 육십 세 이상이어야 되고요. 만일 부부라면 어느 한쪽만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됩니다. 혹시 VL르웨스트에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VL르웨스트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